네, 안녕하세요. 올해 28살이 된 일러스트레이터 지망생 윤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4살 게임 마케터를 지망하고 있는 이지현이라고 합니다. 쿠키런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고요. 롤, 오버워치 이런 것도 정말 다양하게 얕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되게 여러 가지를 많이 하는데 요새 즐겨 있고 빠져있는 거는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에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 저는 고였습니다. 이제 뉴비들이 게임을 많이 접는 사태가 발생하고 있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사과를 드리는 바이고요.
제 기준 고인물은 과금 유저라고 하죠. 돈을 많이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게임에 돈을 잘 쓰지 않아가지고 고인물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게임에 나오는 총은 다 일러스트로 그려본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를 프린트해서 서적을 좀 만드는 느낌으로다가, 물론 공개는 아니고요. 현질은 좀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편이죠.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길드에 가입을 하고 <laughs> 길드 정모에 나가본 적이 있습니다.
야, 쉽지 않은 경험인데.
<laughs> 아, 근데 되게 좋은 사람들도 많았고 재밌었어요. <laughs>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게임이 갓겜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운영이라던가 업데이트를 자주 해가지고 뉴비들과 고인물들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게임이 갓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러스트레이터를 좀 꿈꾸다 보니까 그래픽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되게 막 좋은 타격감을 가지고 있고 운영적으로도 완벽한 게임이 있다고 쳐볼게요. 근데 그래픽이 졸라맹이에요. 그러면 이게 게임을 하다가도 아, 내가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게임의 맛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업 디자인을 전공을 했고요. 게임 관련 전공이 아니다 보니까 좀 많은 시행착오가 있지만 그래도 학과 생활이나 입시 준비를 하면서 했던 것들이 좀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광공부학과 전공이고 과 생활을 하면서 뭐 다양한 측면에서 마케터적인 역량을 좀 갖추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힘들기는 한데 다른 회사 준비하는 것도 이만큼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나만 힘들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조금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있고, 주변에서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 보면 포트폴리오 같은 거 보면은 와, 진짜 퀄리티가 남다르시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주눅도 많이 들고 하지만 저만의 개성과 표현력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어서 자신 있게 도전 중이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자라는 마인드가 좀 강했던 것 같아요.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게임에서 제가 공헌한 바가 있다면 정말 크게 보람을 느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게임 회사 취업을 준비 중입니다.
제가 그린 일러스트라든지 그래픽적인 디자인 요소들이 가미가 되면 성취감이 좀 클 것 같아서 게임 회사에 취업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러스트라는 게 그림이다 보니까 그림을 제일 잘 그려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그림뿐만 아니라 다른 부가적인 역량들을 좀 요구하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 관련된 역량들을 좀 준비할 필요가 있어서 아마 좀 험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케터로서의 역량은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게임에 대한 흥미와 이해 또 기본적으로 좀 필요한 것 같고, 셀링 포인트들을 찾는 분석력과 기획력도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자소서가 조금 더 어려운데요. 아무래도 광공부학과다 보니까 발표라든지 PPT 같은 부분에서는 조금 강하다고 느껴지는데, 자소서는 이제 글로만 저를 표현해야 하다 보니까 제 장점이나 강점이 조금 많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소서가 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는 아무래도 포트폴리오가 조금 더 중요하다 보니까 그쪽의 비중이 좀 커서 자소서가 조금 빛을 못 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자소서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밤샘 작업은 뭐 알바로 외주 받아서 할 때도 많이 했기 때문에 끄떡 없습니다.
야근을 할 수 있을지를 좀 많이 고민을 했는데 막 일주일 넘게 가는 건 무리겠지만 어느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수집형 RPG 같은 경우는 일러스트가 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커리어의 뒷받침이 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수집형 RPG 쪽이 가장 끌리는 게임 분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저는 신규 런칭하는 게임에 들어가서 게임의 시작 부분부터 끝 부분까지 함께 하면서 다양한 마케팅 포인트들을 짚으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무조건 능력자 스타일로다가 밑에 있는 친구들 좀 끌어서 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든든한 벽이자 뭔가 좀 멋있는 그런 팀장이 되고 싶네요.
제가 나중에 상사가 된다면 그 당시에 20대들 친구들과 함께 어우러질 수 있게 좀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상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FPS 게임을 좀 즐겨하다 보니까 이 쏘는 맛이 스트레스 해소의 직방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배틀그라운드에 좀 유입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많이 즐겨주세요.
저는 쿠키런 킹덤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만약에 제가 실패를 했더라도 이 친구들은 계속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좀 더 노력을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쿠키런 킹덤 같이 해주세요. <laughs>